드디어 그 배모 씨가 이름이 튀어나왔다 여기서 공판에서.
예. 음.
김건희 그 아크로비스타 지하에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 있잖아요.
예.
그게 디올백 사건 터지고 나서 그 비웠잖아.
예, 예. 예.
그다음에 어디가 들어왔잖아요. 거기에.
들어왔죠.
기억나죠?
예, 예.
투자회사가 들어갑니다.
투자회사가 들어왔잖아요.
어.
그게 배모 씨야.
어, 어.
배모 씨하고 김건희는 최소한 이천구 년부터는 알고 있었어요.
십오 년 이상.
김건희가 배모 씨의 아버지한테 가서 팔억을 좀 투자를 해달라.
아버지한테? 아.
그래서 실제로 투자를 했어.
예.
배모 씨의 아버지가.
예.
근데 김건희 일가들의 그 수법이 다 그렇잖아요.
예.
하고서는 팽시키는 거.
그렇지, 그렇지.
그 소송이 붙어버린 거야. 한 수백억을 갖다 이익을 났는데 그냥 원금 팔억만 돌려준 거야.
맞아. 나 그 재판만 아는데 그 배모 씨가 이 배모 씨예요?
어. 그 배야. 그래서 이 배모 씨가 그 다음에 홍콩으로 가요. 홍콩에 가서 법인을 그 자산운용사를 하나 설립을 하거든요.
예.
근데 그 자산운용사 이름이 뭔지 알아요?
뭔데요?
코바나 파트너스야. <laughs> 대통령 취임식에도 참석해요. 이 배모 씨가. 전화 통화 기록을 갖다 김건희 통화 기록을 입수를 했어요. 딱 팔월 달 한 달간만 입수를 했어.
예.
팔월 달에 김건희가 가장 많이 통화를 하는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? 그게 김동주야. 팔월 그 우크라이나 갔다 온 바로 다음 날 그 펀드 매니저 출신인 김동주하고 열차를 하는데 잠깐만 두 시간 삼십 분을 통화를 해.
아. 아. 야. 아, 이거 좋다 이거. 어. 그러니까.
제일 많이 통화를 했어요.
어.
어.
왜, 왜 했을까? 국정을 논했을까?
두 시간 반 동안이나 주가 조작의 관점에서 보자면 소재를 막 띄운 참이거든.
네.
그럼
가장 큰 소재를 막 띄운 참인데.
뒤처리가 중요한 거지.